안녕하세요. 이종학 TV의 귀물사냥꾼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일본 우표를 10만 원을 주고 3,000장을 샀어요. 소화시대 때 우표라고 그러면서 블록 단위로 팔고 있더라고요. 100장 단위. 그렇게 3,000장을 샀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미사용의 우표였더라 그러면 가치가 한 10억이 넘는다는 사실을 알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소화시대 우표들이 좀 비싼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사용제라도 가치가 꽤 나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1부랑 2부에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1부에서는 일본 소화시대 때 우표 중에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되고 있는 철도 우표와 용광로 우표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2부에서는 능면우표라든지 매화우표 이런 것들, 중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우표들, 제가 가지고 있는 우표들에 한해서 여러분들께 가치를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산 우표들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번에 산 우표들이고요. 이게 철도 우표입니다. 1949년도에 만들어진 게 있고 또 52년도에 만들어진 게 있어요. 수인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가치들이 나뉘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용광로 우표입니다. 꽤 고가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요게 이제 매화우표, 중고가의 거래가 되는 거고요. 자, 매화우표. 요런 블럭들이 있잖아요. 이런 블럭, 이렇게 8블럭, 4블럭, 6블럭 이렇게 블럭들은 조금 더 가치를 더 하겠죠. 당연히. 농부 우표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이건 크게 가치가 없습니다. 요런 우표들은 크게 가치가 없고요. 아무튼 딸려온 거라서 제가 찍어 놓은 거고, 요건 아직 개봉하지 않은 <laughs> 것들입니다. 예. 개봉을 안 한 이유는 크게 이 사용제든 미사용제든 크게 가치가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개봉을 안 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수인이 있는 게 한 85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수인이 없는 게 75만 원 정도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수인이 없지만 블럭 단위잖아요. 8블럭. 이런 거는 가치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이베이나 야후옥션 같은 데서 찾아봐도 이런 블럭들이 거의 나와 있지가 않아요. 아주 재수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스카시 나시라고 지금 이렇게 보이잖아요. 요 스카시 나시.
스카시는 이제 수인이죠. 요거는 수인이 있는 거. 수인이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죠. 한 미사용이 한 85만 원 정도 하고요. 사용한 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도감가로 한 6,000원 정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 참고한 도록은 그 2018년도에 만들어진 그 사쿠라 우표 도감을 참고했고요. 요거는 이제 용광로 우표죠. 수인이 있는 게 한 95만 원 정도 하고요. <laughs> 사용제는 한 4,000원 정도 하고, 수인이 없는 것 같은 경우에는 미사용이 한 85만 원, 그리고 사용제는 2,500원 정도 하는데, 실제 거래되는 가격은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미사용인 거 같은 경우에는 한 반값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사용제는 뭐 고만고만하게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수인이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사용은 95만 원 정도 하고요. 사용제는 한 4,000원 정도 한다고 돼 있습니다. 오늘 1부에서는 요 우표, 철도 우표와 요 용광로 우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8블럭짜리 5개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이 8블럭짜리가 100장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8호 40장이랑 뭐 6블럭짜리, 4블럭짜리, 2블럭짜리 요렇게 해가지고 전체 100장이더라고요. 암튼 지금 보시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만월이라 그러죠. 만월. 근데 만월 같은 경우에는 한 장이 찍혔을 때 만월이고, 이렇게 뭐 8블럭에서 그래도 요렇게 딱딱 정갈하게 찍힌 것들은 또 가치를 더 할 것 같습니다. 29년도, 그러니까 소화 29년도겠죠. 29년도에 찍힌 것들이고요. 수인이 있는 것과 수인이 없는 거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2018년 도감가에 따르면 수인이 있는 거는 85만 원 정도 하고요. 수인이 없는 거는 제가 75만 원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게 수인이 있는 게 100장 정도 있고요. 수인이 없는 게 279장이더라고요. <laughs> 그거를 이제 더해 보니까 수인이 있는 거는 85만 원 곱하기 100장 하니까 8,500만 원이에요. <laughs> 그리고 수인이 없는 것 같은 경우에는 75만 원이니까 75만 원 곱하기 279장을 하니까 2억 925만 원이 나옵니다. 예. 미사용일 경우입니다. 미사용일 경우. 그리고 사용제 같은 경우에는 수인이 있는 거, 수인이 있는 게 어떤 거냐 그러면, 자, 요게 100장 벌크인데 요거는 수인이 있는 겁니다. 예. 요거만 해도 미사용일 경우에는 8,500만 원 정도. 사용제 같은 경우에는 도감가로 했을 때 60만 원 정도, 100장이면 60만 원 정도 된다는 거예요. 한 장에 6,000원 정도 한다고 보니까. 그리고 이 우표, 이건 지금 이제 투블럭으로 이렇게 제가 받았어요. 블럭짜리들로 받았고, 블럭 아닌 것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300장, 400장 정도 또 따로 받았고요. 요거 같은 경우 수인이 있는 거는 미사용은 95만 원 정도 합니다. 예. 그리고 수인이 없는 거 같은 경우에는 85만 원 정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요걸 받은 게 수인이 있는 게 240장을 받았어요. 수인이 있는 거 240장을 받았는데 그거를 곱해보니까 95만 원 곱하기 240장을 하니까 2억 2,800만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수인이 없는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400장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미사용 같은 경우에는 85만 원 정도 하니까 85 곱하기 400을 하니까 3억 4천만 원 정도 합니다. 요거 사용제 가치를 또 알아보면 수인이 있는 경우에는 한 4,000원 정도 하고요. 수인이 없는 거 같은 경우에는 한 2,500원 정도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곱해 보니까 수인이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240장을 받았으니까 4,000원 곱하기 240을 하니까 96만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수인이 없는 거는 사용제 우표가 한 2,500원 정도 한다 그랬으니까 요거 400장을 곱하니까 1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10만 원을 주고 제가 요거 지금 두 가지 종류 한 1,000장 넘게 받았는데 요 두 가지 우표만 해도 미사용제로 이렇게 가치평가를 했을 때는 8억 6,225만 원 정도가 되고요. <laughs> 사용제 같은 경우에는 344만 원 정도 됩니다. 아, 가치가 엄청나죠.
그래서 오늘 1부에서는 10만 원을 주고 산 일본 사용제 우표 3,000장 중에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되고 있는 소화시대 때 철도 우표와 용광로 우표 한 1,000장이 넘는 거의 가치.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미사용일 경우에 그것들을 다 더해서 보면 8억 6,225만 원 정도 하고요. 사용제 같은 경우에는 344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 블럭들입니다. 이 블럭들 8개 블럭, 요렇게 4개 블럭, 요렇게 4개 블럭, 뭐 2블럭 요렇게 있는데, 이런 8개 블럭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6개 블럭들도 있고 그런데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제가 이베이도 한번 뒤져보고 야후옥션도 뒤져보고 했는데 이렇게 한 장, 한 장들로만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한 장의 가치는 한 3,000원에서 뭐 4,000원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요런 블럭들은 상당히 가치가 귀하겠죠. 그죠? 요런 블럭들. 그리고 이렇게 만월이 4장이지만 찍혀 있기 때문에 아마도 한 이 가치 곱하기 한 3, 4배는 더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요것도 투블럭이니까 뭐 투블럭은 뭐 하나나 두 개나 뭐 비슷비슷할 것 같아도 그래도 가치가 꽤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월이 상당히 잘 찍혀 있으면 더 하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아주 잘 찍혀 있긴 한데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자, 1부는 여기서 마무리 짓기로 하고요. 2부에서는 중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는 뭐 매화우표라든지, 잠깐만요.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2부에서는 이런 매화우표라든지 뭐 요런 어부의 우표, 이 불상우표 같은 경우 요런 것들 크게 가치가 많이 있진 않지만 요런 능면우표, 그래도 어느 정도 요런 블럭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나름 귀한 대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요 가치에 대해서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도감가에 있는 그 가치가 전부는 아닙니다. 요즘은 또 우표의 어떤 수집 열기가 조금 떨어져 가지고 아마도 가치가 좀 더 떨어졌을 거라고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한 반값 정도, 예, 반값 정도만 생각하셔도 10만 원 주고 산 저의 선택은 뭐 나쁘지 않았다. 예, <laughs> 그런 생각을 갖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고가 우표와 저가 우표를 여러분들도 눈에 익혀 두셔야 나중에 이런 어떤 이 수집할 때 가치가 있는 것들을 캐치해서 자기 걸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항상 가치가 있거나 없는 거에 구분을 확실하게 두고, 예, 눈에 익히시고 항상 그런 공부하시는 그런 수집 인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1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2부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시고 무작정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